남자 직원이 성큼성큼 다가오더니 갑자기 항아리 모양 화덕 안으로 몸을 밀어넣습니다. 와, 지금 어디까지 들어가나요? 이 빵 하나 만들자고 몸을 반쯤 넣는다고요? 그것도 불이 활활 타고 있는 그 안으로요. 지금 보시는 건 전통 아르메니아 빵을 만드는 현장입니다. 이 빵은 반죽을 화덕 안쪽 벽에 붙여서 굽는 방식인데요. 그래서 손이 깊숙이 안쪽 벽까지 닿아야만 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화덕 위쪽은 이미 빵들로 꽉 찬 상태, 남은 공간은 불꽃 바로 앞 화덕 바닥 근처뿐이죠. 결국 빵을 제대로 붙이려면 몸 절반을 뜨거운 화덕 안으로 직접 넣어야 해요. 그 불 앞에서 천 한 겹으로 손을 감싸고 숨도 못 쉬듯 조심스럽게 벽에 반죽을 꾹 눌러붙입니다. 순식간에 화상을 입을 수도 있는 말 그대로 목숨 건 작업이죠. 자, 여러분이라면 이 전통 기술 직접 해보실 수 있겠어요? 진짜 위험해 보인다 싶으면 좋아요 한번 꾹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이건 못해요. 아니면 한번 도전해볼 듯.